자, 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약속드렸던 대로 지금까지 이수페타시스에 관한 모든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을 제가 PDF 파일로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뿐만이 아니라 비슷한 종목들 가져와서 비교 분석까지 해드렸다 보니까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방송 요약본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에 다음 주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수페타시스가 5공장 신설 계획을 밝혔죠. 3천억 원 투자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4공장이 23년 7월 달에 증설이 됐거든요. 연간 2천억 원의 추가 매출을 가져와 줬습니다. 근데 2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5공장? 거기다 3천억 원? 26년 말로 완공 목표를 짓고 있는데 단순하게 자신감만 있어서 진행할 수 있는 일이 아니겠죠. 현재 AI 시장이 급격하게 발전을 하면서 PCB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18층 이상 쌓아올린 초고다층 MLB를 안정적으로 양산할 수 있는 기업이 국내 유일하게 이수페타시스밖에 없습니다. AI 가속기라든가 800기가 이상 네트워크 스위치 같은 고도기술 제품일수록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구글과 엔비디아, 빅테크 기업들을 핵심 고객사로 확보할 수 있는 이유겠죠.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MLB 시장에서 공급 부족 현상이 나타날 겁니다. 수요는 많은데 공급자가 소수다. 만들 수 있는 기업 자체가 소수다 보니까 그 수요를 모두 전부 다 흡수하겠다라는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26년 이후에 실적이 jump up 된다면 연간 매출이 1조 이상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보고 있기 때문에 최근까지도 단기간에 주가가 많이 치고 올라갔었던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자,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이수페타시스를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린 이후에 벌써 저희가 5차 매도를 마무리했습니다. 전량 매도했던 것이 아니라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렸죠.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이수페타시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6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현재 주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무슨 6차 매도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있으시겠지만 계속해서 호재 뉴스 나와주고 주가 치고 올라가는 게 중요한가요? 아니죠. 우리는 이 호재 뉴스를 결국에는 수익으로 내 주머니로 챙겨갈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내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매도. 자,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여러분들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힘들게 올려놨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그림의 떡이라는 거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가겠죠. 자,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 거품가 빠지고 조정 나와줍니다.
자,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제가 항상 종목을 바라볼 때 현재 이 종목이 기대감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지, 매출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지, 아니면 기업 외적으로 외적인 요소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지 이 세 가지는 꼭 살펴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매출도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실적 반영이 되지 않았고요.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폭이 더 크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다음 주 신사업 일정에 알맞게 변동성에 따라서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결국 기대감이라는 건 거품가를 끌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거품가로 치고 올라갔을 때 수익 실현해야죠. 추후에 매출이라든가 결과 발표는 그때 가서 생각해도 여러분들 절대 늦지 않습니다. 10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없어요. 현재 단기간에 주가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기분은 좋으시겠습니다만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은 솔직하게 가지고 계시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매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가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최고점 때려 맞추는 트레이더 아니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하는 개미들인 만큼 항상 어깨 높이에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추천 종목 저 말고도 다른 전문가님들 더 좋은 종목들 많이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야? 매도 타점을 안 알려드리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보여드려야 되는 전문가로서 제가 8년 정도 방송하면서 느낀 거지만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 아무리 좋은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설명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못 잡으시면 결국 그림의 떡이에요. 힘들게 올려놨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항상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기 때문에 중요한 건 자료라든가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 타점을 잡으실 줄 모르시는구나. 아무리 힘들게 열심히 차트 공부하면 뭐해. 지지선, 저항선 그으면 뭐하냐고. 안 하는데 매도를. 이러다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면 어떡해요? 장기 투자라는 핑계 뒤에 숨어 계실 거잖아요. 그러지 말라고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갔으면 거품 깎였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어깨 높이에서 매도를 해야지. 내가 선 그어보고 거래량 확인했을 때 여기서 매도해야 될 것 같아. 매도하세요. 100% 올라갔을 때 40%밖에 난 못 먹었네? 아니 40%라도 먹었잖아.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공부해 가시고 실전 경험 쌓아 가시면서 40%, 50%, 60%, 70% 차근차근 차근 올라가는 거지. 본인들이 알고 있는, 본인들이 공부한 기준치에서 넘어갔는데 왜 자꾸 욕심을 부리냐고. 최고점이라는 건 결국엔 지나고 나서 보니까 거기가 최고점이었고 지나고 나서 보니까 저기가 최저점이었던 거지. 그건 누구도 못 맞춰요. 그걸 누가 알 수 있냐고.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이수페타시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른 건 필요 없이 이번에 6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테니까 이번에도 100% 전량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으면서 넘어갈 겁니다. 기왕 5분에서 10분 정도 영상 시청하셨다라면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다 받아가시면 되잖아요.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주주분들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오시던 마시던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 하지만 내가 알고 있는데 못하는 것과 모르는데 못하는 것은 엄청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매도 이유와 근거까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안내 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48,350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20만 4천원, 20만 4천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7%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24,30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63,500원, 63,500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7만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663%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